오늘 해볼 게임은 뮤 온라인입니다. 한국 MMORPG의 초창기를 대표하며 한때는 리니지의 독주를 막아서기까지 했던 바로 그 게임이죠. 특유의 화려함과 날개로 상징되는 압도적인 사냥과 파밍의 재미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던 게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뮤 온라인을 레벨 1부터 4차 전직을 목표로 며칠간 육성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웅장한 배경음악 속에 배 위에 있는 이 늠름한 녀석을 뒤로하고 2025년에도 변함없이 정액제를 고집하는 레드 서버로 입장을 했습니다. 근본 캐릭터인 흑마법사, 흑기사, 그리고 요정을 포함해 무려 15개의 직업이 존재하더군요. 그 중에서 제가 선택한 직업은 초반 육성이 가장 빠르다고 알려진 일루전 나이트였습니다. 일본 아이돌 머리를 한 듯한 이 부담스러운 비주얼은 잠시 접어두고 일단 게임에 접속을 해보았죠. 20년 만에 들어온 로렌시아 마을은 역시나 무척 정겨웠습니다. 인벤토리를 열어 펜타그램 상자를 땅에 던지니 초보자용 펜타그램이 나와 그걸 착용하여 약간의 공격력부터 올려주었죠. 그리고는 마을 앞 섀도우 팬텀 부대원을 만나 초보자 버프를 제공받고 거미 10마리 잡기 퀘스트를 받아 어설픈 칼질로 제 첫 사냥이 시작되었습니다. 세월이 많이 지난 탓인지 이제 대부분의 이동과 공격은 자동으로 돌아가더군요. 마치 모바일 게임처럼 말이죠. 퀘스트를 완료하니 레벨은 순식간에 4가 되었고 다음 퀘스트인 솥불전사를 잡으러 다음 사냥터로 향했습니다. 로렌시아 필드 한쪽 구석에서 솥불전사를 소탕하고 자이언트와 솥불전사대장 그리고 하운드를 순서대로 잡아나간 뒤 퀘스트를 보고하니 어느새 레벨은 15가 되었죠. 스탯은 힘과 민첩에 대충 찍어주고 떠돌이 상인 헤럴드를 찾아가 이제껏 모은 폐지들을 털어 약간의 돈을 마련했습니다. 이 돈으로 대장장이 한스에게서 크리스 플러스 2짜리를 구매해 소소하게 spec up을 해주고 반복 퀘스트를 수행한 끝에 마침내 비늘갑옷 세트를 마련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어지는 해골전사와 리치 처치 퀘스트를 마무리한 뒤 레벨업을 위해 필드에서 리치를 무한정 도륙하던 중 일루전 나이트의 공격 스킬이 차지 슬래시와 일루전 블레이드 구슬을 획득하여 바로 기술 습득. 확실히 스킬 사냥이 좋긴 하더군요. 퀘스트 완료 보상으로 받은 유니리아의 뿔을 장착하니 이동 속도가 증가했고 추가로 수호천사 펫을 장착해 주었습니다. 데미지 20% 흡수에 최대 생명력 50 증가 혜택도 받게 되었죠. 그리고 다음 지역인 엘베란드로 이동을 했습니다. 엘베란드에서의 첫 상대는 늑대인간. 간단히 임무를 수행하고 저주받은 리치까지 정리한 뒤 처음 와보는 마을을 구경하고 있는데 저의 초라한 탈것과는 웅장함부터가 차원이 다른 어딘가 신성해 보이는 엄청난 탈것을 착용한 고인물 유저를 발견한 것이죠. 잠깐의 현자 타임을 뒤로하고 다음 퀘스트를 위해 다시 사냥터로 향했습니다. 토템 골렘부터 괴수, 우시대장 등 신규 지역이었기 때문에 저는 처음 보는 몹들이라 마냥 신기했죠. 퀘스트 동선을 따라 눈 덮인 마을 데비아스에 도착했습니다. 데비아스의 첫 관문인 웜 25마리를 소탕하고 퀘스트를 완료하니 벌써 레벨은 37이 되었죠. 그리고 대장장이 한스에게서 실버 블레이드 플러스 3짜리를 구입해 착용해 주었습니다. 초보용 상점템에 불과했지만 칼이 커지니 뭔가 있어 보여서 좋더군요.
그렇게 멋진 실버 블레이드를 장착한 채 데비아스의 몬스터들을 휩쓸고 다니며 캐릭터를 차근차근 성장시켜 나갔고, 이곳에서 레벨 43을 만든 뒤 드디어 철판 세트까지 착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퀘스트 완료 보상으로 도토라는 귀여운 녀석도 받았고요. 디즈니 영화에나 나올 법한 이 녀석을 달고 다니니 공격력 상승이라는 실용적인 버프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이후 던전으로 들어가 해골전사와 유충 처치 퀘스트를 마무리하고 헬하운드 40마리 퀘스트를 진행하던 중 51로 레벨업을 하였죠. 그렇게 지체 없이 사냥을 이어가다 이윽고 로스트타워로 이동을 했습니다. 섀도우와 포이즌 섀도우를 시작으로 흑마법사와 똑 닮은 저주받은 법사까지 차례로 정리해 나갔죠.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데빌과 데스카우를 처리하던 그 순간 번쩍이는 황금빛 자태의 황금 데빌을 발견했습니다. 고대부터 내려온 전설적인 파밍의 기회. 얼른 그 녀석을 단숨에 처단하고 쿤둔의 상자를 획득했죠. 로또 당첨을 기대하며 이 랜덤 박스를 땅에 던졌더니 글쎄 꼴랑 6,000젠이 나오더군요. 이 허무함을 뒤로하고 데빌 처치 퀘스트를 마무리 지은 뒤 데스나이트를 잡아 79레벨까지 광속 성장을 시켰습니다. 이제 100레벨이 코앞입니다. 다음 퀘스트 동선을 따라 마침내 물의 도시 아틀란스로 진입했습니다. 물이라는 컨셉에 걸맞는 몬스터들이 즐비했죠. 물속에서 우아하게 헤엄치는 모습도 인상적이었고요. 그렇게 새로운 환경에 감탄하며 사냥을 이어가던 중 또다시 그 찬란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황금베파르, 망설임 없이 곧장 달려들어 그 녀석을 처단하고 쿤둔의 상자를 획득하였죠. 혹시나 하는 기대감을 품고 상자를 열었지만 결과는 이번에도 6,000젠. 두 번 연속 6,000젠이라니 아쉽지만 어쩔 수 없었죠. 좌절하지 않고 다시 사냥에 집중했습니다. 로렌시아 마을로 돌아와 퀘스트를 완료해주니 레벨은 이제 86. 그리고 때마침 진행 중이던 복주머니알 이벤트를 열었더니 능력치를 상승시켜주는 서브뮨과 생명의 보석, 그리고 혼돈의 보석과 버프 물약까지 얻었습니다. 이 귀하신 보석들은 창고에 고이 모셔두고 다시 아틀란스로 향해 대형 바하무트와 리자드킹, 그리고 발키리들을 잡기 시작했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실버 발키리, 이 녀석이 가장 성가셨습니다. 몸을 올려 이동 속도를 늦춰버리니 이동하다가 죽을 판이었죠. 어쨌든 그 귀찮았던 실버 발키리를 30마리를 잡고 퀘스트를 완료하니 레벨은 87이 되었습니다. 이제 리자드킹을 잡아야 하는데 아틀란스에 상주하는 실버 발키리 놈들이 저를 가만두지 않더군요. 몇 번이고 죽는 바람에 당장 이곳의 퀘스트는 밀 수가 없는 상황에 봉착했습니다. 일단 로렌시아 마을로 돌아와 물약 구매와 간단한 정비를 마친 뒤 던전을 돌며 몬스터 처치 퀘스트부터 수행해 주었죠. 정해진 몬스터 수만 처치하면 무려 스틸 플레이트 세트 플러스 8짜리를 부위별로 지급해주는 꿀맛 같은 퀘스트였습니다. 던전 3층에서 죽돌이 생활을 하며 레벨은 110까지 올리고 드디어 스틸 플레이트 세트도 전부 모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능력치가 모자라 착용할 수 없었기에 이 찬란한 방어구는 한동안은 창고에 모셔둬야 했죠. 사냥을 하며 야무지게 모아둔 수호천사와 유니리아의 뿔도 함께 넣어줬습니다. 무과금으로 게임을 하려면 절약은 필수니까요. 다만 함께 받은 실버 블레이드 플러스 8짜리는 바로 착용해 주었습니다. 미세하게 반짝이는 모습이 대단한 전사가 된 것 마냥 멋있어 보였죠. 그리고 다시 아틀란스.
이제는 가소로워진 실버 발키리 놈들을 뿌리치고 리자드킹 30마리 퀘스트까지 가뿐히 완료해 주었습니다. 그 후 음침한 분위기의 로스타워 7층에서 적당한 곳에 자리를 잡고 한동안 사냥을 이어나가 이곳에서 126레벨까지 성장을 시켰죠. 그리고 드디어 창고에 묵혀두었던 스틸 플레이트 플러스 8세트를 모두 착용하여 반짝반짝한 제 캐릭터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 장비들을 착용하고 만난 아틀란스 몬스터들이 이제는 귀엽게 느껴지네요. 이제 새로운 지역 타르칸으로 가봅시다. 사막을 컨셉으로 한 이곳은 몬스터들의 무식한 생김새만큼이나 데미지가 무척 세더군요. 이대로는 안되겠다 싶어 편안한 사냥을 위해 다시 로스타워 7층으로 올라가 메인 자리에 자리를 잡고 한동안은 닥사만 진행했습니다. 그렇게 이곳에서 레벨 155를 찍고 다시 타르칸으로 이동하여 뮤턴트와 블러디울프 그리고 아이언힐 등 사막의 거친 몬스터들을 하나하나 상대하며 앞으로 나아갔죠. 한 마리를 잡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퀘스트를 함께 진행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결국 탄탈로스 퀘스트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목표인 빔나이트를 잡으러 왔는데 갑자기 데미지가 확 세지더군요. 어쩔 수 없습니다. 물약 신공을 쓰며 한 마리씩 진땀 승부를 펼쳤고 마을을 택시처럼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하며 물약을 무한 충전하는 하드코어한 방식으로 퀘스트를 할 수밖에 없었죠. 어렵사리 빔나이트 30마리 처치 퀘스트를 끝냈지만 이 이상의 진행은 힘들 것이라 판단하고 다시 한 번 더 로스타워 7층에서 닥사를 진행. 레벨은 195까지 올렸고 그 와중에 영혼의 보석도 하나 득했습니다. 레벨도 시원하게 올렸겠다. 패기롭게 다시 타르칸으로 가 데스빔 나이트에게 도전을 하였지만 역시나 저는 아직 이 녀석을 상대할 수준이 안 되었죠. 하지만 다시 한 번 더 물약 신공을 써서 어렵사리 녀석을 잡아낼 수 있었고 이곳 타르칸에서의 마지막 퀘스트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150레벨에 써야 할 1차 전직을 할 시간입니다. 데비아스 마을의 여사제 세비나를 찾아가 말을 걸면 제왕의 서를 구해오라고 하는데 이제는 제 안방과도 같은 로스타워에서 제왕의 서를 획득하여 세비나에게 가져다주고 다시 사냥을 통해 부러진 검까지 가져다주면 1차 전직이 완료가 되죠. 저의 일루전 나이트는 이제 미라지 나이트가 된 것입니다. 퀘스트 완료 기념으로 블랙 오리진 장갑 플러스 7짜리도 받았는데 앞으로 이어질 퀘스트들은 이제 블랙 오리진 플러스 7세트를 모으는 일이었죠. 로스타워 몬스터들을 정해진 숫자만큼 처리하기만 하면 되는 이 간단한 퀘스트로 부츠도 획득하고 바지와 투구, 갑옷까지 모두 획득하면서 드디어 블랙 오리진 플러스 7세트를 완성시켰습니다. 반짝임은 덜하지만 그래도 훨씬 멋있는 외형이 룩달 만족도를 채워주더군요. 레벨은 이제 198. 그리고 아틀란스 몬스터 처치 퀘스트까지 다시 한 번 더 마무리를 하면서 블랙 오리진 세트를 플러스 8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었습니다. 로렌시아 마법사 파시에게서 배울 수 있는 스킬들을 모두 구매하여 습득하고 자동사냥 설정도 마쳤죠. 이젠 별 기대도 없는 황금 몬스터를 대충 잡고 쿤둔의 상자도 2개씩이나 획득했지만 더 이상 감흥이 없더군요. 또 6,000젠이나 주겠죠. 퀘스트로 받은 제노블레이드 플러스 7로 무기를 갈아 끼우고 묵묵히 아틀란스 사냥을 이어갔습니다. 레벨은 어느새 205까지 성장했고 새로운 지역인 아이다로 이동해 데스트리 50마리 처치 퀘스트를 수행하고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퀘스트들을 순차적으로 처리해 나갔죠. 마을로 돌아와 정비를 마치고 아까 그 쿤둔의 상자 2개를 땅에 던져봤는데 하나는 역시나 망할 놈의 6,000젠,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무려 혼돈의 보석이 나왔네요. 둘 다 꽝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라서 기분이 조금 나아졌습니다. 이 정도면 성공입니다. 다시 아이다로 돌아가 사냥을 이어나갔고 아이다를 졸업하고 칸투르 폐허지대로 갔을 때 레벨은 211이 되어 있었죠. 이곳은 시작부터 스플린터 울프라는 거대한 녀석이 절 반겨주더군요. 깔끔히 정리하고 앞으로 한동안 계속 잡게 될 아이언 라이더 50마리까지 처리했습니다. 아, 물론 이벤트 몹도 꾸준히 잡아주었고요. 다음 퀘스트인 버서커 사냥은 피가 너무 달아 사냥이 쉽지 않았는데 그럴 때마다 아이언 라이더 자리로 돌아가 닥사를 하여 레벨업을 하였고 레벨을 어느 정도 올리고 나서야 버서커 사냥이 수월해졌습니다. 새로운 스킬인 일루전 아바타를 사용해 분신과 함께 싸우니 훨씬 좋더군요. 묵묵히 레벨업을 하다보니 레벨은 299가 되었고 300레벨을 눈앞에 두고 2차 전직까지 완료를 하였습니다. 이제 이벤트 맵인 블러드 캐슬과 카오스 캐슬, 악마의 광장을 가볼 참으로 사냥 중에 모은 재료들로 입장 아이템들을 정성껏 조합하여 이벤트 맵으로 들어갈 준비까지 마쳤죠. 그리고 들어간 블러드 캐슬, 다 죽어가는 대천사는 제게 절대 무기를 가져다 달라고 말하더군요. 웅장한 음악과 함께 길목을 막는 몬스터들을 쓰러뜨리며 성문을 비집고 들어가 성자의 석상을 파괴하는 데까지 성공하고 이제 다시 길을 돌아가 대천사에게 보고를 해야 하는데 망할 몬스터들이 저를 죽여버려 아쉽게 실패해버렸습니다. 허무한 마음에 날개라도 갖자 싶어 그동안 모아놓은 제 소중한 축석 5개를 가지고 너니님께 망토 하나를 구입했습니다. 어릴 때 갖고 싶던 휘황찬란한 날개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제 캐릭터 등짝에 무언가 달려있으니 충분히 만족스러웠죠. 사냥터로 나가니 이제 제 캐릭터도 하늘에 둥둥 떠다닙니다. 레벨은 340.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뮤 온라인에 공지 하나가 뜨더군요. 빠른 성장이 가능한 스피드 서버가 열린다고 말이죠. 꼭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서 날짜를 기다렸다가 바로 스피드 서버로 입장해보았습니다. 이 서버는 단지 빠르기만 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노력이 눈 녹듯 사라지는 듯한 광란의 유혹, 뮤 온라인 최강의 전사 랜서로 플레이하며 퀘스트 같은 것은 모두 무시하고 오로지 닥사로 빠른 레벨업. 그것이 바로 스피드 서버의 정의였죠. 약 한 달간의 숨막히는 진격 끝에 이 욕망의 전사는 대체 어디까지 도달했을까요? 829. 본 서버에서의 세월을 단 일주일 만에 따라잡은 비정상적인 성장의 현장, 끝없이 쏟아지는 보석과 차원이 다른 파밍의 쾌감. 다음 영상 뮤 온라인 스피드 서버 욕망이 난 기적의 렙업 여정을 기대해주세요. 놓치면 후회하실 겁니다.